할렐루야. 오늘 주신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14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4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우리 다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811쪽 시편 14편 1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오늘이 2022년의 금요 찬양기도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내일은 토요일인데요. 그 송구영신 예배가 저녁 11시에 우리 함께 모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날은 2023년의 첫 날이자 또 신년주일이죠. 주일 예배 시간이 조금 변경되었습니다. 1부 예배는 8시 30분, EM 예배가 10시 30분, 그리고 11시, 2시 예배 같은 시간에 이제 예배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부터 또 오셔야 돼요. 신년 특새 월요일부터 예수님의 습관, 새로운 변화라는 주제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계속되는데요. 뭐 연말 연시 바쁘고 분주하시겠지만 이 모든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 주시는 그 말씀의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해 주시면서 또 열심히 참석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성경을 보면요, 이 어리석음에 대한 말씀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또 예수님의 비유를 보면 한 부자가 소출을 자기 그 곳간에 가득 넘치도록 쌓아두었는데 예수님 말씀하시죠. 오늘 밤 그 부자의 영혼을 거두어 간다면 그가 예비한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하면서 어리석은 자여 라고 부르셨습니다.
또 바울이 성도들에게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라 이렇게 말씀했죠. 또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그치라, 거기에서부터 다툼이 일어난다 말씀했습니다. 잠언도 보면요, 이 어리석고 미련한 자와 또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를 비교하면서 여러 말씀을 주시죠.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그 행동을 삼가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이런 말씀들 많이 나옵니다. 자, 오늘 시편 14편 말씀도 이 어리석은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어떤 사람을 어리석다고 말씀합니까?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을 어리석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저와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이런 하나님이 안 계신다, 이런 마음이 든다면 시편 14편에서 어리석은 자라고 말했던 거 기억하시기 바래요. 자, 우리가 하나님이 없다라는 그런 마음을 품는 순간 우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는 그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리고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 이런 마음이 우리 생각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드는 순간 이 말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을 왜 어리석다고 말하는가? 자, 하나님이 없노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그 삶의 모습, 삶의 결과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이유가 있죠. 1절 보세요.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자, 그들이 부패했다는 말은요, 그 심령이 부패했다는 거죠. 생명을 잃고 죽어 썩어간다는 모습이, 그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그 부패한 심령으로 행하는 일들이란 가증한 일들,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하고 더러운 일들을 미워하고 싫어한 일들을 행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은 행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왜 이렇게 심령이 부패해지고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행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선을 행하지 못하게 되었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의 중심에 뭐라고 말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고 믿고 하나님이 없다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원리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이 없다라고 살아가면 죄가 우리 삶 가운데 그냥 밀려 들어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고 또 짓고 죄에 묶이고 정욕에 이끌려 살아가는 그 이유가 하나님이 계신지 모르고 어리석게도 하나님 없는 줄로 알고 살아가면 그렇게 지금 말씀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하나님 오히려 이 가증히 여기시는, 하나님 미워하시는 그런 일들 행하면서 죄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언제 죄를 짓습니까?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 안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걸 믿고 있을 때 죄를 지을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지금 정말 우리 옆에 계시고 두 눈을 시퍼렇게 뜨고 살아계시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이 정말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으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못 짓죠. 이 요셉이요, 종으로 팔려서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그 주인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막 유혹해서 같이 자자고 동침하자고 막 청합니다. 그때마다 요셉이 매번 거절을 해요. 심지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의 옷을 막 잡아 끌면서 함께 자자, 나와 동침하자 유혹하니까 요셉이 그 옷을 막 버려두고 도망을 가버립니다. 성경은요, 요셉이 그렇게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를 말씀해 주는데요, 요셉이 말하기를 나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창세기 39장 9절 후반부인데요, 요셉의 대답을 들어보세요. 그런즉 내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보십시오. 다른 노예는요, 그냥 남몰래 주인 보디발의 아내와 정을 통할 수 있었겠지만 요셉은 그럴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계시니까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만약에 요셉이 다른 그 노예들처럼 하나님 없는 줄로 살았다면요, 보디발의 아내가 동침하자는 그런 유혹을 했을 때 거절할 이유 없죠. 아무도 보는 사람 없고 아무도 모르게 죄를 짓고 좋다면서 죄를 기뻐하면서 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았기에 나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나에게 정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정말로 알면 그렇게 쉽게 죄를 범하면서 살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보면 왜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할까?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게 되는 그런 이유가 하나 나오는데요. 2절, 3절 말씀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이 말씀 어디선가 좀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이 로마서 말씀 보시면 바울이 이 말씀을 인용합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렇게 말씀을 인용했죠. 자, 여기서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을 알만한 그런 지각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로마서에서는 뭐 깨닫는 자가 없다라고 했는데 여기 이 시편, 이 히브리어를 번역한 이 시편에서는요, 하나님을 아는 그런 지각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영어 성경 보시면 understanding이라고 번역을 해놨더라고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그런 지각이 있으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고 그러면서 살아갈 텐데 그런 감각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여러분, 우리 눈에 시각이 있으니까 보이는 거죠. 우리 귀에 청각이 있으니까 들리는 거죠. 우리 손에 감각이 있으니까 만질 수 있는 거죠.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을 아는 그 감각, 그 지각이 있어야지만 하나님을 보고, 뭐 예를 들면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듣고 하나님을 느끼고 할 텐데, 하나님을 아는 그 영적인 감각이 죽어 있어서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찾지도 않는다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갖고 태어나는 그 육체적인 감각을 가지고는요, 하나님 알지 못하죠. 여러분, 뭐 누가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을 알고 태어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모르죠. 아무것도 모르고 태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태어납니다. 그저 우리가 갖고 있는 감각, 그 지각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각이 아니라 오히려 죄에 끌리고 또 죄를 행하는, 죄에 끌려 죄에 이렇게 끌려가게 만드는 그런 지각이 있을 뿐이죠. 3절 보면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기 치우쳤다는 말이요, 되게 이렇게 교만해서 자기 고집대로 완고하게 행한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니까, 그 지각이 없으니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기는커녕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지각만 있어서 고집스럽게 다 치우쳐 죄 가운데 살고 더럽게 되었다, 이런 뜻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예레미야 4장 22절에 들어보세요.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하나님을 아는 데는 지각이 없어요. 악을 행하는 데는 지각이 있다, 이런 말씀합니다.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런 모습이죠. 이 백성의, 하나님 백성의 그런 슬픈 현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그렇게 하나님을 알만한 감각, 그 지각이 없기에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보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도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4절을 보세요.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자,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그러면서 다 치우쳐서 죄 가운데 행하고 그 더러움 가운데 빠진 자들은 무지하다는 겁니다. 같은 말씀 아니에요? 감각이 없다, 지각이 없다, 무지하다.
4절에 죄를 행하는 자가 무엇에 무지한지를 말씀하지는 않는데, 무엇에 무지한 겁니까? 자기가 죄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감각 없는 자가 돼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다 치우쳐서 이렇게 부패하고 가증한 죄악 가운데 살아간다는 거, 이런 건 모른다는 겁니다. 무지하다는 거예요. 당연히 세상 이렇게 살아가는 거라고, 인생 이렇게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그렇게 나 잘 살고 있는 거야 이러면서 죄 가운데 살아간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무감각한 모습들, 무지한 모습들이에요. 또 있어요. 이 사람들이 무지하기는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무지한 거는 자신의 그 죄의 결과 하나님의 그 진노, 하나님의 그 징벌에서 그 징벌의 대상이 된다는 사실에서도 무지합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쉽게 죄를 짓는 거예요. 떡 먹듯이. 우리 뭐 떡 먹는 게 그렇게 쉬운 것 같지 않은데 우리 한국에서는 뭐 식은 죽 먹기라 그러죠. 아무튼 떡 먹듯이 아주 쉽게 쉽게 죄를 범하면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여기서 지적하고 있는 죄 있었죠. 힘없는 백성들의 것을 이렇게 막 뺏어가는 것, 이렇게 그것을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쉽게 쉽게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 죄악을 행하면서도 무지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하지도 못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기 말씀을 보면요, 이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서 이 어리석게도 무지한 가운데, 무감각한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에게도 이상한 그 두려움이 한 가지가 나옵니다. 5절 보세요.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뭐죠? 이 두려움은 대체 뭔가요? 거기가 어디길래, 어떤 상황이길래 두려워한다는 것일까요? 거기라고 했으니까 어떤 장소 같은데요. 이 장소가 이 사람들이 악행을 행했던 장소, 악행을 일삼는 곳이라고 한다면 자신이 악행을 행한 그 자리에서 뭔지 모를 두려움을 느낀다는 거죠. 그런 뜻일 거예요. 아니, 하나님도 없는데 그냥 안 걸렸으면 됐지 뭐 그렇게 두려워할 게 있습니까? 근데 그게 그렇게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고 하나님이 없는 줄로 알고 살아가는데도 뭔지 모를 그런 두려움이 생긴다는 거죠. 여러분, 그 니체가 했던 말, 유명한 말 아시죠? 뭐 신은 없다, 뭐 신은 죽었다 그랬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다라는 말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의 낙서장에 이런 글이 써 있었대요. 이게 뭐 신은 죽었다 이렇게 썼는데 그 낙서장에 이렇게 써놨었대요. 아니, 신은 살아있을지 모른다. 그를 인정하면 내가 죽을 것 같다. 이런 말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모든 죄인들의 마음에는요, 이 하나님이 있다는 생각, 그래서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이 나의 삶을, 나의 행동을 심판하신다는 사실이 사실은 너무너무 무섭고 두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하나님이 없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든지 하나님이 없다고 뭐 철학적이라든지 뭐 논리적이라든지 뭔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없다고 부정을 해보지만 자기 마음에서 하나님의 그 흔적을 없앨 수는 없는 거예요. 부정하지 못하는 거죠. 아무리 하나님이 없다고 자기의 논리로 철학으로 다 부정한다고 해도 여러분, 내 지식과 경험과 논리를 뛰어넘어서는 어떤 그 영역에 하나님이 존재하시지 않는다고까지는 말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그게 완전히 설명할 수 없는 거죠. 그 딜레마에 빠지는 겁니다. 자, 그 딜레마 속에서 하나님이 없다 하고 말하는 자들의 그런 두려움이 몰려오게 되는 거죠. 자, 3절에서 말하는 그 거기, 그들이 두려워하는 거기가 만약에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그런 장소와 때를 말하고 있는 거라면 하나님의 심판이 갑자기 임하게 되자 아주 큰 두려움에 빠져버렸다, 이런 뜻이 될 것입니다. 뭐 공통적으로 다 같은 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기 마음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마음에 원하는 악을 행하면서 약한 자들의 것을 빼앗고 이 세상에서 득세하면서 세상의 부귀 영화를 누리고 뭐 좋다고 막 흥청망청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어느 날 닥쳐올지 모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는 어리석은 자들, 죄악에 더러워진 이 세상 가운데서 그럼 과연 하나님은 어디 계신 걸까? 자, 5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5절 후반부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의인의 세대와 함께 하고 계셨습니다. 자, 이 의인들이 누구냐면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자들의 그런 악한 횡포와 괴롭힘 이런 거 당하면서 고통당하고 있었던 의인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그 의인들과 함께 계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은 이 의인들을 통해서 아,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하나님이 계신데, 이것을 경험하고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의인들이 이제 하나님 백성들이죠. 이 의인들이 빼앗기며 고통 속에 당하며 살아가는데도 여전히 하나님 때문에 버텨요. 여전히 하나님 때문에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 때문에 기뻐합니다. 그러면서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의인으로 남아있는 것을 보면, 아, 이거 하나님이 진짜 계신 거 아니야? 하나님이 계시잖아. 이런 거를 다른 사람들이 보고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로마 시대에 박해받는 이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키케로라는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답니다. 들어보세요. 나는 나의 철학을 가지고 크리스찬들의 신앙을 부인할 수는 있다. 그러나 나는 저들의 삶과 저들의 죽음을 부인할 수는 없다. 저들의 삶과 저들의 죽음으로 저들이 증언하고 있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부인할 수 있단 말인가?
보시죠. 아무리 논리적으로, 철학적으로, 아니면 폭력을 써서라도 하나님을 부정하게 만들었다고 해도 여러분, 여전히 주님을 향한, 우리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쁨 가운데, 사랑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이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분명히 자기가 알지 못하는 무엇, 그 누구, 그 하나님이란 분이 저들 가운데 계시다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없다 외치는 뭐 이런저런 말들로 수많은 논리로 설명하는 이 세상 속에서, 그리고 하나님이 없다 외치면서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세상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 저와 여러분이에요. 하나님을 정말로 알고 하나님을 우리 삶 가운데 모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또 때로는 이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것을 이 땅 가운데 증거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을 보고 알게 되는 거예요. 아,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네. 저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계시잖아. 이런 거죠. 여러분, 아까 우리 설명드렸던 그 요셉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다른 성경에는 안 나오지만 다른 노예 친구가 지금 요셉이 이 주인 보디발의 아내가 했던 그 유혹을 뿌리치며 거절하면서 나왔던 것을 들었다라고 한번 해보세요. 아니, 이상하다. 왜 쟤는 저렇게 살아갈까? 그냥 그렇게 죄라는 표현 안 하겠죠. 그냥 그렇게 즐겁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면 더 좋을 텐데, 이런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정말로 믿고 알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이 세상과는 뭔가 다른 모습의 삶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면서 이 세상 사람들은 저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저 사람에게는 뭔가 다른 게 있구나라고 보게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참 재밌어요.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서 떡 먹듯이 그 힘없는 이 백성들을 에게서 빼앗고 착취하고 희낙낙하고 살아갔는데, 정작 하나님은요, 그 사람들이 만들었던 그 희생자들, 의인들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 악인들의 희생물이 된 그 의인들과 함께 계시다라는 것을 보게 되니 이거 참 뭐랄까요, 아이러니하다 그럴까요? 자, 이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백성들이, 이 의인들이 당했던 고난과 억울함과 부르짖음을 다 보시고 알고 계셨어요. 그 앞에서도 비슷한 느낌이 나요. 이 어리석은 자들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면서 가증한 일들을 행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어디 계셨습니까? 하나님은 저 하늘에서 인생들을 이렇게 굽어 살펴보시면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나, 지각이 있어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나 없나 살펴보고 계셨다 그래요. 아까 말씀 1절 말씀이었죠? 여러분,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자리, 하나님이 없다, 뭐 신은 죽었다, 하나님이 안 계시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없는 줄로 알고 악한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 자리에 여러분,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계신 것을 자기만 몰랐다는 거예요. 자기만 모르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떻게 어디에 존재하시는가? 어디에 계시나? 6절 말씀을 보십시오. 6절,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무슨 말씀이세요? 가난한 자들의 그 삶을 너무너무 이렇게 수치스럽게 만들고 그들의 삶을 좌절시켜 버렸는데 그 악인들 앞에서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 그 연약한 자들의 피난처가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의 피난처가 되어 거기 계셨다는 거예요. 가난한 자들의 피난처가 되어 거기 계신 하나님. 또 있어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시대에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는가? 7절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자, 돌아오지 못할 것 같은 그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돌아오게 하실 분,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찬양합니다. 그런 하나님이세요. 자, 여러분, 하나님, 이 다윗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실 분이라고, 찬송 중에 거하신다고 찬양했던 거 기억하시죠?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 의인들의 세대에, 그러니까 의인들 가운데 계셨어요. 가난한 자의 피난처로 계셨습니다. 포로된 백성들이 부르는 그 구원의 찬양 가운데 계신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다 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계심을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이 말씀 한번 그 몇 가지 그 메시지들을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볼게요. 시편 14편에서 다윗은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하면서 악행을 일삼고 더러운 자가 돼서 하나님 백성에게 횡포를 부렸던 그 사람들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줄 믿고 살면서 죄와 더러움 가운데 빠져 살았어요. 그리고 그 두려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없다 말하며 악행을 일삼을 때 하나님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심을 아는 자기의 지각이 없었던 거였어요. 하나님은 이들의 악행을 다 살펴보고 계셨고, 하나님은 그 의인의 세대에 계셨고, 가난한 자의 피난처로 계셨고, 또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시는 그 구원 역사에 계셨고, 또 그리고 자기 백성의 그 찬양 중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할 분이 계실까요? 그럴 분은 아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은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갈 수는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 의미에서 말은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살아가는 것, 그때 우리가 스스로를 속이고 속고 살아가는 셈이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있다고 말은 하는데 실제로는 하나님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오늘 본문에서 나온 그 똑같은 모습이 나오죠. 똑같은 그 죄악의 열매를 삶 속에서 맺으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줄로 알고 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일도 서슴없이 떡 먹듯이 행하고 선을 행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하나님이 없다는 자들과 함께 더러운 자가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요, 우리 심심치 않게 이 목회자들의 그 부끄러운 그 범죄가 이 세상 뉴스에 올라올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드셨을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계신 거를 알았다면, 정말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고 믿고 살았다면 저렇게 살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또 묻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말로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가르치고 선포하면서 그렇게 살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을 무시하면서 살다가 그러면 이제 자기의 생각과 판단 이런 것들이 다 치우쳐서 자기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그 일들을 결정하고 그렇게 해서 더러운 자가 돼서 하나님 없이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그런 일들도 서슴없이 행하는 거죠. 물론 비밀리에 은밀하게 그런 일들을 했겠지만 하나님 없이 은밀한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넘어지고 무너지고 또 사로잡힌 것이라고밖에 설명할 수가 없는 거죠. 다윗이 시편 14편에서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들이 부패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일들을 아주 떡 먹듯이 더러운 일들을 행했던 그런 모습처럼 하나님 계시다고 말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이렇게 부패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하고 더러운 일들을 행하는 부끄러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이거야말로 정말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요, 저와 여러분 정말 정신 차리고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기로 하겠습니다. 행여 우리 입술로는 하나님 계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없는 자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 않는지 우리의 모습을 좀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알면 그렇게 은밀한 죄를 짓고 살기가 더 어렵겠죠. 더 어렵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눈이 정말로 열려서 우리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정말로 알고 또 경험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요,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셔서 우리 삶 가운데 계시다면 우리의 말과 행동과 선택과 결정들을 보시면서 대체 뭐라고 하실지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구하면서 하나님을 찾으면서 범사에 모든 일에 하나님을 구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은요, 자신을 찾는 자가 누구인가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찾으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의인들과 함께 하시고 그 구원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힘들어도 하나님 의지하고 범사에 하나님 의지하고 의롭게 살아가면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또 구원을 이루시는 분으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하나님 없다고 날뛰면서 승승장구하는 악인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또 결국에는 하나님이 없다 하는 그 자들의 그 악행을 심판하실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살아계신 하나님 바라보면서 인정하고 순종하고 또 믿음 잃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한번 기도하겠는데요. 짧은 찬양이에요. 나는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니.